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칠십사 권 삼십오 입법계품 십오. 마야 부인이 동산에 오실 때 열 가지 광명. 선남자여, 마야 부인이 가비라 성에서 나와 이 숲에 들어올 때에 다시 열 가지 광명의 상설을 나타내어 모든 중생에게 법의 광명을 얻게 하였습니다. 무엇이 열 가지입니까? 이른바 일체 법의 꽃 창고 광명과 법의 향 창고 광명과 법의 연꽃이 피어 진실하고 묘한 음성을 연설하는 광명과 시방의 보살이 처음으로 마음을 내는 광명과 모든 보살이 여러 지위에 들어가서 신통 변화를 나타내는 광명과 모든 보살이 바라밀을 닦아서 원만한 지혜 광명과 모든 보살의 큰 서원과 지혜 광명과 모든 보살이 중생을 교화하는 방편지혜의 광명과 모든 보살이 법계를 정득하는 진실한 지혜의 광명과 모든 보살이 부처님의 자재하심을 얻어 태어나고 출가하여 정각을 이루는 광명이니 이 열 가지 광명이 한량없는 모든 중생의 마음을 두루 비추었습니다. 보살이 탄생하려 할 때 열 가지 신통변화. 선남자여, 마야 부인이 필락차 나무 아래에 앉을 적에 다시 보살이 장차 탄생하려는 열 가지 신통변화를 나타내었습니다. 무엇이 열 가지입니까? 선남자여, 보살이 장차 탄생하시려는 때에 욕심세계의 하늘과 천자와 천녀와 형상세계의 모든 하늘과 용과 야차와 건달바와 아수라와 가루라와 긴나라와 마후라가와 그 근속들이 공양하기 위하여 모두 구름같이 모여왔습니다. 마야 부인은 이연과 덕이 수성하여 여러 모공에서 다 광명을 놓아 삼천대 천세계를 두루 비추어 막히는 데가 없었으며 일체의 다른 광명들은 모두 나타나지 못하였고 일체의 중생의 번뇌와 나쁜 길의 고통을 소멸하였으니 이것이 보살이 장차 탄생하시려는 첫째 신통변화입니다. 또 선남자여, 그때 마야 부인의 복중에서 삼천대천세계의 모든 행상을 나타내었는데 백억 염부제 안에 각각 도읍이 있고 각각 동산과 숲이 있어 이름이 같지 아니하였으며 다 마야 부인이 그 가운데 계시거든 하늘 대중이 둘러 모셨으니 보살이 장차 태어나시려 할 때의 불가사의한 신통 변화의 모습을 다 나타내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보살이 장차 탄생하시려는 둘째 신통 변화입니다. 또 선남자여, 마야 부인의 모든 모공마다 다 여래께서 옛날에 보살의 도를 수행할 적에 일체 모든 부처님을 공경하고 공양하던 일과 또 부처님들의 법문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던 일을 나타내었습니다. 비유컨대 마치 밝은 거울이나 물속에서 허공과 해와 달과 별과 구름과 우레의 모양을 나타내듯이 마야 부인의 몸의 모든 모공도 또한 그와 같아서 여래의 옛날 인연을 능히 나타내었으니 이것이 보살이 장차 탄생하시려는 셋째 신통 변화입니다. 또 선남자여 마야 부인의 몸의 모든 모공에는 낱낱이 다 여래께서 옛날에 보살의 행을 닦을 적에 계시던 세계와 도시와 마을과 산과 숲과 강과 바다와 중생과 급의 수요를 나타내었으며 부처님이 세상에 나신 일과 깨끗한 국토에 들어가서 태어남을 따라 수명이 길고 짧은가 선지식을 의지하여 착한 법을 닦던 행과 모든 세계에서 태어날 적마다 마야 부인이 항상 그의 어머니가 되던 이와 같은 모든 일이 모두 모공에 나타났으니 이것이 보살이 장차 탄생하시려는 넷째 신통 변화입니다. 또 선남자여 마야 부인은 낱낱 모공마다 여래께서 옛날에 보살의 행을 닦으실 적에 나셨던 곳을 따라 모습과 형상과 의복과 음식과 괴롭고 즐거운 일이 낱낱이 나타나서 분명하게 볼 수 있었으니 이것이 보살이 장차 탄생하시려는 다섯째 신통변화입니다. 또 선남자여 마야 부인의 모든 모공마다 낱낱이 세존께서 옛날에 보시하는 행을 닦을 적에 버리기 어려운 머리와 눈과 귀와 코와 입술과 혀와 치아와 몸과 손과 발과 피와 살과 힘줄과 뼈와 아들과 딸과 아내와 첩과 도시와 궁정과 의복과 영락과 금과 은과 보화 따위의 이와 같은 일체의 모든 것을 버리던 일을 나타내었으며 또 받는 이의 형상과 음성과 처소까지 보였으니 이것이 보살이 장차 탄생하시려는 여섯째 신통 변화입니다. 또 선남자여 마야 부인이 이 동산에 들어올 적에 이 숲에는 지난 세상의 일체 모든 부처님들이 모태에 드실 때의 국토와 숲과 동산과 의복과 함안과 바르는 향과 가루향과 번기와 단기와 일상과 모든 보배로 장엄한 것이 모두 나타났고 풍류와 노래와 아름다운 음성을 모두 모든 중생들이 다 듣고 보게 되었으니 이것이 보살이 장차 탄생하시려는 때의 일곱째 신통변화입니다.
또 선남자여 마야 부인이 이 동산에 들어올 적에 그 몸으로부터 보살이 거주하는 마니보배로 된 궁정과 누각을 내었는데 모든 천신과 용과 야차와 건달바와 아수라와 가루라와 긴나라와 마후라가와 사람의 왕이 거처하는 데보다 뛰어났으며 보배의 그물을 위에 덮고 묘한 향기가 두루 풍기며 여러 보배로 장엄하여 안팎이 청정하고 제각기 달라서 서로 섞이지 않고 람비니 동산에 두루 가득하였으니 이것이 보살이 장차 탄생하시려는 때 여덟째 신통 변화입니다. 또 선남자여 마야 부인이 이 동산에 들어올 적에 그 몸에서 열 말할 수 없는 백천억 나유타 세계의 미진수 보살을 내었는데 그 보살들의 형상과 용모와 잘생긴 모습과 광명과 안고 서는 이와 신통과 근속들이 모두 비로자나 보살과 동등하여 다르지 않았으며 다 한꺼번에 여래를 찬탄하였으니 이것이 보살이 장차 탄생하시려는 때 아홉째 신통 변화입니다. 또 선남자여 마야 부인이 장차 보살을 탄생하려 할 때에 문득 그 앞에 금강이 있는 데로부터 큰 연꽃이 솟아났으니 이름이 일체 보배로 장엄한 창고였습니다. 금강으로 줄기가 되고 여러 보배로 꽃술이 되고 여의 보배로 꽃판이 되었으며 열세 개의 미진수 잎은 모두 마니로 되었고 보배 건물과 보배 일산이 그 위에 덮이었습니다. 모든 천왕이 함께 받들었고 모든 용왕은 향기비를 내리고 모든 야차왕은 공경하며 둘러싸고 하늘꽃을 흩고 모든 건달바 왕은 아름다운 음성으로 보살이 옛날에 부처님께 공양하던 공덕을 찬탄하고 모든 아수라 왕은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머리를 조아려 경례하고 모든 가루라 왕은 보배 번기를 드리고 허공에 가득하고 모든 긴나라 왕은 환희하여 앙모하면서 보살의 공덕을 노래하며 찬탄하고 모든 마후라가 왕은 모두 환희하여 노래하고 찬탄하며 모든 보배장은 구름을 비처럼 내렸으니 이것이 보살이 장차 탄생하시려는 때의 열째 신통 변화입니다. 보살이 탄생을 밝히다. 선남자여 람비니 동산에서 이와 같은 열 가지 모양이 나타난 뒤에 보살이 몸이 탄생하시니 마치 공중에 찬란한 해가 뜨는 듯하며 높은 산 위에서 경사스러운 구름이 일어나는 듯하며 여러 겹 사이인 구름 속에서 번개빛이 비치는 듯하며 어두운 밤에 큰 횃불을 밝히는 듯하여 그때 보살 어머니 옆구리에서 태어나시는 몸의 모습의 광명도 또한 그와 같았습니다.
선남자여, 보살이 그때 비록 처음으로 태어나시었지만은 일체 모든 법이 꿈과 같고 한술과 같고 그림자와 같고 영상과 같아서 오는 것도 없고 가는 것도 없고 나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은 것임을 다 이미 통달하였습니다. 선남자여, 제가 부처님이 사천하 염부제에 있는 람비니 동산에서 처음으로 탄생하시면서 갖가지 신통변화가 나타나는 것을 볼 때를 맞이하여 또한 여래께서 삼천대천세계 백억 사천하 염부제에 있는 람비니 동산에서 처음으로 탄생하시면서 갖가지 신통변화를 나타내는 것을 보았으며 또한 삼천대천세계 낱낱미진속의 한량없는 세계를 보았으며 또 일백세계와 일천세계와 내지 시방일체세계 낱낱미진속 한량없는 세계 이와 같은 일체의 모든 세계 가운데에서 다 여래가 태어나시는 가지가지 신통변화를 나타내는 것을 보아 이와 같이 잠깐 잠깐도 끊어지지 아니하였습니다. 해탈의 근원을 밝히다. 이때 선재동자는 저 신에게 말하였습니다. 큰 천신께서 이 해탈을 얻은 지는 얼마나 오래되었습니까? 람비니 림신이 대답하였습니다. 선남자여, 지나간 옛적 일억 세계 미진수 급을 지나고 또 그만한 급을 지나서 세계가 있었으니 이름이 보보요 급의 이름은 연락이었는데 팔십 나유타 부처님이 그 가운데 출현하시었습니다. 그 첫 부처님 이름은 자재공덕 땅으로서 열 가지 명호를 구족하였고 그 세계 가운데 사천하가 있으니 이름이 묘강장엄이었습니다. 그 사천하 염부제후 한 왕도가 있으니 이름이 수미장엄당이요 그 나라의 왕이 있으니 이름이 보염안이요 그 왕의 부인은 이름이 희강이었습니다. 선남자, 이 세계에서 마야 부인이 비로자나 여래의 어머니가 되는 것처럼 저 세계에서는 희강 부인이 첫 부처님의 어머니가 되신 것도 또한 이와 같았습니다. 선남자여, 그 희강 부인이 장차 보살을 탄생하려는 때에 이십억 나유타 처녀들과 함께 금꽃 동산에 나아갔는데 동산에 누각이 있으니 이름이 묘보봉이요 그 곁에 나무가 있으니 이름이 일체시였습니다. 희강 부인이 그 나뭇가지를 붙잡고 보살을 낳으시었습니다.
여러 천왕이 각각 황수로서 목욕시키니 그때 유모가 있었는데 이름이 정강이었습니다. 유모가 그 곁에 있었는데 이미 목욕을 마치고 나서 여러 천왕이 보살을 유모에게 주었고 유모는 보살을 공경히 받들고 매우 기뻐하면서 곧 보살의 넓은 눈 삼매를 얻었습니다. 이 삼매를 얻고 나서 시방의 한량없는 여러 부처님을 널리 보고 다시 보살이 여러 곳에 태어나는 것을 나타낸 자재한 해탈을 얻었는데 처음 태에 드는 의식이 걸림없이 빠른 것 같이 하였고 이 해탈을 얻은 연고로 모든 부처님들이 본래 서원한 힘을 의지하여 자재하게 태어나는 것을 보는 것도 또한 이와 같이 하였습니다. 선남자여, 그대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 유모는 다른 이가 아니라 내 몸이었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잠깐 잠깐마다 비로자나불이 보살로 태어나는 바다와 중생을 조복하는 자재한 신통을 항상 보았으며 비로자나불이 본래의 서운한 힘을 의지하여 잠깐 잠깐마다 이 삼천대천 세계와 내지 시방 모든 세의 미진 속에서 보살로 태어나면서 신통 변화를 나타냄을 보는 것처럼 모든 부처님도 다 또한 그와 같이 보고 제가 다 공경하고 받들어 섬기면서 공양하고 말씀하시는 법을 듣고 말씀하신 대로 수행하였습니다. 람비니 림신이 그 뜻을 게송으로 거듭해다. 그때 람비니 숲의 신이 이 해탈의 뜻을 거듭하려고 부처님의 신통한 힘을 받들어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을 말하였습니다. 불자여, 그대가 물은 모든 부처님의 깊고 깊은 경지를 그대는 지금 자세히 들으십시오. 제가 그 인연을 말하겠습니다. 억세게 티끌수 급전에 연락이라는 급이 있었으니 팔십 나유타 이래께서 그 세상에 출현하시었습니다. 최초 열애의 명호가 자재공덕당이시니 저는 금꽃동산에서 그가 처음 탄생하심을 보았습니다. 저는 그때 유모로서 지혜 있고 매우 총명했는데 천황들이 금빛 보살을 저에게 주었습니다. 저는 그때 빨리 받들어서 무견정상과 몸의 모습 다 원만함을 자세히 보니 낱낱이 끝단데 없었습니다. 때없이 청정한 몸 거룩한 모습으로 장엄했으니 마치 미묘한 보배로 된 영, 형상처럼 보고 나서 스스로 기뻐하였습니다. 그 공덕 생각하니 모든 복 바다를 빨리 정장하며 이 신통한 일을 보고 큰 보리심을 발했습니다.
오로지 부처님의 공덕 구하고 모든 큰 서원 더 넓히었으며 모든 세계 깨끗이 장엄하여 사막도를 없애버렸습니다. 시방의 모든 국토에서 수없는 부처님께 공양한 본래의 서원 닦아 행하여 중생들의 고통을 건져줍니다. 저는 그 부처님에게 법문 듣고 해탈 얻어 억세계 티끌수처럼 한량없는 급에 수행하였습니다. 그런 급 동안 계시는 부처님께 저는 모두 일찍이 공양하고 그의 바른법 보호하여 이 해탈의 바다를 청정하게 하였습니다. 억세계 미진수 급에 과거에 부처님이 계시는 데서 그 법의 바퀴 모두 가져서 이 해탈을 더욱 밝게 하였습니다. 저는 잠깐 동안에 이 세계 티끌 속에 계신 낱낱 여래께서 청정하게 한 모든 세계 바다를 봅니다. 그 세계마다 모두 부처님이 계셔서 동산에서 탄생하시며 각각 부사하고 강대한 신통력을 나타내었습니다. 어떤 때는 헤아릴 수 없는 억세계의 여러 보살들이 천궁에 계시면서 부처님의 보리를 장차 정득하려고 한량없는 세계의 바다에서 부처님들 탄생하시고 대중에 둘러싸여 설법하심을 여기서 저는 모두 보았습니다. 잠깐 동안에 억세의 티끌수 보살이 출가하여 도량에 나아가 부처님 경계에 나타냄을 보며 저는 세계의 티끌 속에서 한량없는 부처님이 성도하시고 여러가지 방편 나타내어 괴로운 중생을 건지심을 봅니다. 낱낱 티끌 속에서 모든 부처님의 법률 굴리며 다같이 거짓없는 음성으로 감로법을 널리 비내립니다. 억세계 미진수의 낱낱 세계 티끌 속에서 모두 다 여래께서 열반에 드심을 보았습니다. 이와 같이 한량없는 세계 여래께 탄생하시는 대로 저는 몸을 나누 그 앞에 나타나서 공양하였습니다. 부사한 세계의 바다 한량없는 길 각각 다른데 저는 그 앞에 나타나 큰 법의 비를 내렸습니다. 불자의 저는 이 부사의 해탈문을 알지만 한량없는 급 동안 칭하, 칭량하여도 다 알 수 없습니다. 자기는 겸손하고 다른 이의 수승함을 추천하다. 선남자의 저는 다만 이 보살 한량없는 급의 모든 곳에서 태어나는 자재한 해탈을 알거니와 다른 모든 보살 마살 능히 일 년 동안 모든 급의 곧집을 삼아서 온갖 법을 관찰하고 좋은 방편으로 일부러 태어나서 일체 모든 부처님께 두루 공양하며 모든 불법을 끝까지 통달하고 모든 길에 다 태어남을 나타내어 여러 부처님 앞에서 연꽃 자리에 앉으며 모든 중생을 제도할 시기를 알고는 일부러 태어나서 방편으로 조복하며 여러 세계에서 신통변화를 나타내되 마치 그림자와 같이 그 앞에 나타나나니 제가 그 공덕의 형을 어떻게 능히 알며 능히 말할 수 있겠습니까? 다음 선지식 찾기를 권유하다. 전남자여, 이 가비라 성중에 석종의 여자가 있으니 이름이 구파입니다. 그대는 그에게 가서 보살이 어떻게 나고 죽는 속에서 중생을 교화합니까? 라고 물으십시오. 그때 선재동자는 그의 발에 엎드려 절하고 수없이 돌고 은근하게 앙모하면서 하직하고 물러갔습니다. 입법계품 십오 끝 제칠십사 권 끝. 약인용요지 삼세일체불 은간법계성 일체유심조.